안녕하세요, 굽썰입니다. 오늘은 댓글에 여러 구독자분들이 환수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좀 해주는 게 가장 좋겠냐라고 질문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제가 간단하게 환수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겠습니다. 제가 영상을 보면 뭐 환수를 안 해도 뭐 건강하게 살아가는 구피들이 있다 라는 영상도 있고요. 그리고 예전에는 매일마다 환수를 하면 여과기가 없어도 되지 않냐, 어? 왜냐면 여과기 자체가 결국에는 더러워진 물을 뭐 정화한다는 그런 뜻의 의미인데, 매일 똑같은 온도의 새 물로 공급을 해주면은 말 그대로 여과가 필요가 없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저는 매일 새 물로 테스트를 하는 결과도 보여드렸고요. 그 결과도 구피들이 잘 살고, 그리고 환수를 안 해주고 좀 묵은 물에서도 구피들이 안정적으로 살아가는 것도 제가 보여드렸는데요. 뭐 저는 두 가지 다 정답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. 제가 요즘에 하는 방식은 아무래도 매일 이렇게 큰 어항을 환수를 한다는 거는 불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요즘에는 좀 묵을, 묵은 물에서 구피를 키우는 거를 좀 선호를 하거든요. 그렇지만 그 묵은 물의 기준도 환수를 어느 시점에는 해줘야 된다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그 시점에 있어서 환수를 해주실 때는 저는 보통, 어, 주 이 회 정도 바닥에 이렇게 잔여물들을 치워주는 방식으로 환수를 해주고요. 이때의 팁은 바닥에 잔여물들을 막 흩날려서 구피들의 아가미에 들어가지 않도록 흩날리지 않게 최대한 살살 환수를 해주고 있고요. 주 이 회 정도 한 이십 퍼센트씩 환수를 지금 해주고 있거든요. 뭐 그냥 바쁜 날에는 거르는 날도 있어요. 근데 일단 그냥 제가 깔끔하게 바닥에 이물질들을 제거해 주는 게 제가 속이 시원하고 나름대로 이게 스트레스를 푸는 한 가지 방법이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습관적으로 빼주고 있는데요. 이런 식으로 구피를 관리하시고, 이때, 어, 미리 받아놓은 물이 없는데 어떡하냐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뭐 제가 아파트도 살고 빌라도 살았기 때문에, 어, 거의 환수로 직수로 그냥 바로 다 환수를 했다고 보시면 되고요. 어, 직수로 하면은 뭐 염소나 이런 것 때문에 괜찮냐라고 많이들 얘기하시는데, 어, 사실상 물탱크가 아파트나 이런 데는 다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, 어, 물탱크에서 이미 염소가 다 날아갔기 때문에 보통 바로 직수로 받으신 그 물에는 염소가 없다고 보시면 돼요. 예, 뭐 제가 저뿐만 아니라 대부분 분들도 어, 직수로 많이 키우시는 거를 제가 확인을 했는데, 그게 구피들한테 무리를 준다기보다는 이미 이제 염소가 다 빠져나간 물 상태라고 보시면 되거든요, 대부분이. 네, 그래서 직수로 해주셔도 상관이 없다고 저는 이때까지 경험에서 얻을 수 있었고요. 다만 온도는 편차를 주면 안 돼요. 절대 일 도라도 주면 안 되고요. 온도기로 확인을 해서 구피들한테 편차를 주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거든요. 그래서 환수를 하시는 거는 구피들에게 충격만 주는 게 아니라 더러운 물을 마치 정화해 주는 거기 때문에 환수를 절대 게을리 하시면 안 되고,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백 퍼센트 물로 매일 갈아주더라도 구피는 스트레스 받는 게 없어요. 뭐 피에이치니 뭐니 뭐 이것 때문에 구피들이 뭐 스트레스 받는다고 하는데, 새우는 제가 피에이치가 아주 중요한 걸로 제 경험상 얻었지만 구피는 피에이치 충격이 내린 거 없습니다. 그냥 잘 살아가는 개체라고 보시면 되고요. 뭐 구피의 야생만 보더라도 계속 흐르는, 끊임없이 흐르는 물에 구피들이 살고 있는데, 그러면 그 물은 피에이치는 항상 일정할까요? 그럼 피에이치가 바뀌는 장마철이나 물 양이 많아질 때는 구피들이 몰살하거나 이렇게 되진 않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자연만 보시더라도 충분히 판단하실 수 있고요. 제 어항을 보고 이렇게 조금 더럽다라고 표현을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, 어, 구피들은 더러운 환경이나 자기들이 수질이 안 마르면 그냥 바로 죽습니다. 억지로 버틸 수 있는 어종이 아니에요. 그냥 바로 병 걸려가지고 바로 죽거든요. 근데 구피들이 이렇게 잘 살아간다는 거는 그 어항이 마치 자연의 그런 서식지와 비슷하게끔 맞춰줬다고 보시면 되거든요. 짙은 녹조에 뭐 헝클어진 수초 등등, 그리고 물이 조금 갈색인 물이 아무래도 구피들한테는 조금 더 안정적이지 않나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구피의 환수는 필수적이고 더 이상 구피에게 충격을 준다는 인식 자체를 좀 벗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저 역시도 시간 날 때마다 환수를 해주고 있고요. 환수를 할 때 직수로 바로 쓰지만 항상 꼭 온도는 꼭 계산을 하고 맞춰줍니다. 그래서 구독자분들도 온도만 같다면 구피들 키우는데 문제가 없거든요. 꼭 환수에 대해서 구피에게 충격을 준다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구피의 더러워진 어항을 청소해 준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상 굽썰이었습니다.